씨씨에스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시 금가면 문화마을 이장을 맡고 있는 김산옥입니다. 우리 마을의 법정리는 도촌리로, 도촌리의 유래는 천구백십사 년 행정구역 개편 전의 이름인 도리와 경촌리에서 한 글자씩 따서 이름을 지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일월 일일 중원군이 충주시와 통합되면서 충주시 금가면 도촌리가 됐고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도촌리는 문화마을인 우리 마을을 포함해 경촌마을, 개정마을, 도리의 행정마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문화마을은 천구백구십팔 년 충주시의 정주권 개발 사업으로 새롭게 조성된 마을입니다. 당시 금가면 하담리 주민들에게 문화적인 시설을 갖춘 주거단지를 제공하는 취지하에 금가문화마을로 이름을 지었습니다. 마을 조성공사는 충주시가 한국농어촌공사에 위탁해서 진행하였고 금가면 주민을 우선하여 분양하고 잉여분은 일반인에게 판매하였습니다. 문화마을은 금가면 면 소재지와 접한 도촌리의 행정마을로 군도 이십오 호선과 인접하여 위치하고 있습니다. 충주와 제천, 원주 등 인근 도시와 접근성이 양호하여 다른 마을에 비해 교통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상수도와 하수도, 마을 내 도로, 전기통신시설 등 생활환경 정비와 농업 기반이 잘 조성된 마을입니다. 마을 조성 당시에는 공군 비행장 소음 피해 지역으로 보상받으신 분들이 이주하기 시작하였으나 정주 여건이 잘 갖춰져 현재는 다른 지역에서 오셔서 직장을 갖고 계신 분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다른 농촌 마을과는 다르게 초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을 비롯하여 중고등학교 학생, 청년, 장년, 노년이 함께 어울리며 살아가고 있는 마을입니다.
이제 저희 문화마을 자랑거리가 참 많은데요.
예.
이 밖에 어떤 자랑거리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음. 예. 저희 마을은 협조가 일단은 협조가 잘 돼요. 무슨 일이 있어도 다 모두 참석하셔가지고 동네 일이 있으면 서로 협조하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문화마을은 현재 남자 사십오 명, 여자 오십 명 등 모두 구십오 명의 주민들이 오순도순 모여 살아가고 있습니다. 문화마을 북쪽에는 태고산이 솟아있고 남쪽에는 동쪽에서 서쪽 남한강으로 흘러드는 대전천이 있습니다. 문화마을 주민들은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기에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충주시 금가면 문화마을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